내가 유튜브로 주한이의 모습을 담는 것은 기억하고 싶어서이다. 하루 한 해가 다르게 커가는 주한이. 보석 같은 장면, 보석 같은 말들이 참으로 많다. 오랫동안 두고두고 기억하고 싶은데 엄마의 기억력은 참으로 짧기만 하니 아쉬울 뿐이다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며 느낀 점은 아, 더 빨리 시작할 걸 이라는 생각이었다. 주한이 베이비 시절이 벌써부터 기억이 잘 나지 않으니 말이다. 우리 주한이는 애교도 너무 많고 사랑 표현도 참 많이 한다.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이라는 옛 어른들 표현이 너무나 맞다. 그러면서도 나는 늘상 내려놓는 마음에 공존하려고 한다. 조금만 더 크면 엄마도 찾지 않고 무뚝뚝한 아들이 될 수도 있겠지. 이처럼 사랑스럽지만 나를 속상하게 하는 사춘기도 찾아오겠지. 내 아들은 그렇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. 이건 내 아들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생각이 아니다. 그래서 언제나 준비하려고 한다. 더 넓고 큰 그릇의 엄마가 되려고 노력한다. 한 사람을 볼 때 더 큰 시선으로 더 깊은 마음으로 품어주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. 잘 잤어, 주한아? 네. 응? 통키머리가 됐어요, 우리 아들. 우와.
거짓말. 왜 거짓말이야?
뭐?
왜 거짓말이야?
아빠 성경책을 다. <laughs> 뭐지? 소세지, 소세지. 왜? 왜? 삐졌어?
캥거루 아빠랑
캥거루가! 캥거루가 나타났다. 도망가. 아야.
머리 좋네.
아야, 아빠 고물.
예. 엄마 또 이거 줘.
이거? 됐어? 연출도.
맞아요. 돌아봐 할 거야.
오.
엄마 파.
주한이 이런 거 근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지?
아파.
어디가 아프게 되지? 아,
또또또.
또 또 또.
동물 친구 왔어요.
동물 친구 왔어요?
네.
Makes you wonder.